네, 다음은 우리 동네 맛집 시간입니다. 이번 우리 맛집 레이더에 걸린 맛집은 또 어떤 맛집일까요? 제가 작가님한테 살짝 들었는데 이번에는 맛과 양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맛집을 아주 물어왔다고 합니다.
네. 오.
<laughs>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만나보시죠.
오늘 찾은 동네는 광주 수완지구입니다. 풍영정천을 중심으로 형성된 수완지구. 이곳은 주거지역으로 계획된 신도시인데요. 평균 연령이 약 삼십이 세일 정도로 젊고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수완지구의 첫 번째 맛자랑. 맛집답게 가게는 손님들로 북적이는데 한 그릇 꿀꺽하게 하는 이 음식의 정체는? 아우, 올 것이 왔구나. 감자탕! 야심찬 포부로 도전장을 내밀었으니 이 집 감자탕만큼은 혀를 함부로 놀려라.
뼈가 아주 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살이 아주 와 튼실튼실하고 질리지 않는 맛. 아, 제대로 맛있어요 이거는.
제대로 맛있는 감자탕. 음, 내가 알지. 아주 잘 알지. 국물 맛도 잡고 고기 맛도 잡은 이 집. 주문이 들어오면 푹 끓인 튼실한 돼지 등뼈에 잘 말린 시래기를 더해주면 진한 국물 속 살코기 가득 품은 감자탕이 완성됩니다. 잡냄새가 없고 국물 맛이 진한 게 특징이죠.
저희 감자탕은 한 시간 반 동안 쉬지 않고 불순물을 제거하기 때문에 잡내가 나지 않고 대용량으로 끓이기 때문에 국물이 더 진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정성이면 감동이라 했던가요? 속이 헛헛할 때 푸짐하고 얼큰한 감자탕이면 몸과 마음을 든든히 채울 수 있잖아요. 자작한 국물에 흰 쌀밥 쓱쓱 비비면 어머 이모 밥 한 공기 추가요?
이 감자탕이 뼈에 살도 엄청 많은데 국물이 담백해가지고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자주 먹어도 질리지 않아서 계속 오게 돼요. 진짜 맛있어요.
이 집이 좋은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네? 그게 뭔데요?
매콤달콤해서 정말 맛있어요. 완전 한 잔 땡기는 맛이에요.
그 정체는 바로 뼈찜! 감자탕을 시켰는데 뼈찜을 주다니요. 와우, 혼돈의 카오스다.
다른 감자탕 가게에 가면은 뼈찜을 시킬지 감자탕을 시킬지 고민을 하시잖아요. 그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감자탕에 뼈찜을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어떠니 또 저건 어떠니 고민 고민하지 마. 테이블마다 놓인 라면 사리 띵동 제 마음속에 들어오셨어요. 아니 잠깐만요. 사리가 공짜라고요? 레알?
네, 저희 가게는 라면 사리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왕 한 끼 먹는 거 제대로 먹으면 좋잖아요. 이 집 손님들이 배부르게 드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라면 사리를 무제한으로 쏘는데요. 아우, 침 꼴깍. 아우, 나 진짜 너무 훅 들어온다 얘. 이 시간에 이걸 보다니요. 다이어트는 세이브법.
양념게장도 나오고 사리도 공짜로 나와서 사장님이 남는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면 사리뿐만 아니라 양념게장도 서비스로 팍팍 쏘는 이 집. 한 끼 푸짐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 이 집으로 얼른 오세요. 자, 다음 맛집으로 출동! 이곳은 수완지구 대표 카페. 와, 분위기 좀 보세요. 인테리어 맛집답게 손님들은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분위기도 좋고 사진 찍기도 좋고 맛도 맛있어서 자주 와요.
여기도 예쁘고 저기도 예쁜 공간을 보면 우리 손이 가요, 손이 가. 인증샷에 손이 가요.
네, 제가 한 십 년 동안 모은 것도 있고요. 앤틱 찻잔이며 이런 거는 제가 무지 좋아하는 것들로만 꾸며봤어요. 그리고 인테리어는 제 각각 다 다른 소재로 돼가지고 이쪽 테이블 가면 이런 느낌, 저쪽 테이블 가면 이런 느낌. 어, 찾아주시는 분들은 컨셉이 다 달라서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인테리어 맛집인 이곳은 디저트 맛집으로도 유명한데요. 우리 밥배 따로 디저트배 따로 있잖아요. 배부르게 밥 먹고 디저트도 먹어주는 건 인지상정.
여기가 딸기 케이크 유명하다 해가지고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이 집은 십 년 넘게 빵을 만든 사장님이 직접 만든 케이크를 맛볼 수 있어서 더 인기가 있는데요. 아, 이거 아메리카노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크기별로 다양하게 딸기 케이크를 즐길 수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Strawberry too much 케이크는 딸기를 아침마다 구입해 와가지고 신선하게 딸기를 많이 올리는데 옆면에 딸기를 듬뿍 올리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사랑을 되게 많이 받고 있는 케이크예요.
이 집에 오면 일 인 일 케이크 해야 합니다.
어, 인별그램에서 봤을 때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작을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소녀소녀한 소품도 많고 생각보다 크고 특히나 딸기 케이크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 <laughs>
네, 분위기가 좋고 뭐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어, 장소가 되게 아늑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집의 또 다른 야심작, 마카롱. 부드러운 필링을 쫀득한 꼬꼬 위에 짜주고 앙 하고 다물어주면 특색 있는 마카롱이 완성됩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조개에 진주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여심 저격 마카롱으로 제격이고요. 그릭 요거트를 사용해가지고 맛이 되게 진하고 요거트 풍미가 참 좋아요.
어우, 누구냐 넌? 에스엔에스에 카페 인증샷으로 많이 올라오는 이 음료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메뉴인데요. 비주얼에 반해 주문했다가 맛에 더 반한다는 후문이. 어, 꼬숩겠다. 이걸 어떻게 그냥 지나치겠어요.
인절미 쑥 동동이라는 건데 제가 좋아하는 쑥하고 인절미 콩가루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요. 그냥 만들었는데 이게 대표 메뉴가 돼가지고 지금은 가장 많이 찾는 음료수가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심쿵 비주얼? 어, 나 진짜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인절미 쑥 동동은 먼저 인절미를 쑥 음료에 쑥 찍어 먹으면 되는데요. 눈과 입이 모두 즐거운 기분 좋은 공간입니다.
문이 열리네요. 딸기가 들어오죠. 딸기 케이크 제 마음속에 들어와야 합니다, 어머니.
안 들어가면 안 됩니까?
<laughs>
<laughs> 저걸 저렇게 다 먹으면 어떡합니까? 저걸.
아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주 딸기가 아주 풍성하니 아, 제 마음을 훔쳤네요.
네. 와. 그 왜 too much라고 하는데 정말 과할 정도로 많이.
음, 맞아요.
와, 근데 이게 정말로 먹고 싶은데 저거 다 먹으면 다이어트는 다 포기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음.
딸기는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근데 어, 맛만 있다면 다이어트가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네.
한 끼 그냥 재밌게 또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건데 그 감자탕 보셨어요?
네. 어, 맞아요.
감자탕을 시켰는데 뼈찜 나오죠.
네.
그리고 그 왜 양념게장.
어, 그러니까요.
세상에 저기는 꼭 가야 되겠습니다.
진짜 이런 걸 혜자스럽다고 하잖아요, 요즘에 젊은이들은.
그럼요.
<laughs> 네.
뭐, 뭐라고요?
<laughs> 혜자스럽다 모르세요?
<laughs> 예. 어, 예.
어, <laughs> 네, 네, 오늘, 어, 오늘 특별히 궁금하신 맛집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 <laughs> 네.
오늘 소개해드린 맛집은요, 광주 MBC 생방송 빛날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